냉전 시대로 회귀하는 그러한 지금 분위기거든요.
러시아 우크라이나 전쟁을 예.
네, 러우 전쟁 때문에. 그래서 어, 상당히 많은 그러한 어, 방산 소요가 있을 것이다. 에프 삼십오 아무 나라나 사지 못합니다. 미국과 아주 그 동맹 국가 내지는 그 정치적으로 상당히 그 타이트하게 엮여져 있는 국가들만 살 수 있습니다. 근데 그렇지 못한 국가들이 사고 싶어 하지요. 그런 데를 저희는 공략을 할 수가 있습니다. 냉전 시대 때 만들어졌던 에프 십육이라는 항공기가 한 사천육백 대 정도가 해외에 팔렸는데
음.
네.
그것들이 지금 시점에서는 도태되거나 성능 개량해야 될 시점이 왔다. 그런 측면에서 본다면 딱 맞아떨어지는 시기다.
음.
자, 그러면 오늘 예고해드린 것처럼 아, 우리나라 방산이 뭐 어마어마합니다.
네. 네.
요즘 잘 나가고 있고요. 그중에서도 정말 최고의 기술, 최고의 자본이 들어가는 그 분야가 또 전투기죠.
전투기죠. 네.
자, 그러면 <laughs> 한국형 전투기 사업단장 전입니다. 예, 정광선 전 단장님 모시겠습니다. 어서 오십시오.
어서 오세요, 단장님.
안녕하십니까. 네.
네.
아, 힘들게 모셨습니다.
네.
정말. 아,
야, 근데 이, 이분이 대단한 게 방사청의 한국형 전투기 KF 이십일의 이 호기를 정광선기로 명명을 하는 방안을 추진했을 정도예요.
원래는 KF 이십일 전체를 그냥 정광선 전투기 이렇게 이제 하려고 했는데 그건 좀 무리인 것 같다.
네. 네.
그래서 이제 이 호기를 그렇게 추진하려고 <laughs> 했다는 거죠.
음.
왜 이렇게 저, 어, 방사청에서 우리 단장님을 좋아하는 겁니까?
어, 글쎄요. 그, 이제 사실은 그 역사적으로 보면은 KF 이십일이 현재까지 올기까지의 그 많은 그 어려움이 있었는데
네.
네.
음.
그거를 이제 어, 그 다 해소하고 저, 저희가 있었을 때 이제 항공기 롤아웃까지 했기 때문에
네. 네.
음.
어, 그 당시 방위사업청장이 너무나 up되셔가지고 <laughs> 그런 것을 이제 제안을 하셨는데
음. <laughs>
네.
사실은 이제 어, 역사적으로 보면은 그런 명명은 없습니다.
음.
일반적으로 다 이제 그 배에 대해서는 그런
네.
그렇지.
아.
거를 많은, 네, 그런 거를 많이 하고 하지만은 항공기에 대해서는 통상 이제
이순신함 뭐. 예.
음.
일 호기나 이 호기 같은 경우는 항공기 조종자 좌석 뒷자리에다가 동판 같은 거를 새겨가지고 그동안에 그 열심히
예. 예.
아.
했던 엔지니어, 사업관리자 이런 사람들을 네, 그
아, 그렇게 해주, 그 정도?
아.
정도로 해주는 것은 있었는데
예.
음.
이제 그 당시에 우리 청장님께서 너무나 아주 크게 돼서 <laughs> 말씀을 하셔가지고 언론에도 조금 부정적인 <laughs> 내용이 좀 있었죠.
음.
아, 그렇습니까?
괜히 조금 그러셨네.
네.
자, 근데 케이에프 이십일이라는 게 이제 그 어떻게 보면 우리나라 이제 그 전투기 그걸로 이제 한 획을 긋는 건데 이 수준이 어느 정도 되는 거예요?
네. 네. 어, KF-21이라고 하면은 이제 사 점 오 세대 항공기라고 얘기를 합니다.
예.
사 점 오 세대 항공기면은 흔히 저희가 아시는 에프 십육, 그 다음에 에프
음.
아.
삼십오의 중간 정도의 세대를 사 점 오 세대라고 하고요.
음.
저희는 그것을 에프 십육과 기동 성능은 비슷하지만,
예.
음.
어, 항공 전자장비는 좀 더 뛰어난, 그리고
예.
어.
스텔스 성능도 조금 뛰어난 그런 거를 이제 사 점 오 세대 항공기라고 하는데,
예.
네.
지금 현재 전 세계적으로 사 점 오 세대 항공기를 만든 나라는 우리나라가 한 여덟 번째 나라라고, 어, 어, 미중러, 일본,
어디 없냐? 미국 당연히 있고, 뭐 러시아. 예.
프랑스.
예.
그 다음에 프랑스, 스웨덴, 그 다음에 이제 유로파이터라는 항공기를 만든, 아, 컨소시엄인데요.
아하.
이것은 영국, 프랑스, 어, 어, 저,
음.
이태리?
아, 이태리가 아니고 그, 저, 스페인.
스페인? 예.
네, 요, 요 세 나라를 하나로 묶어서 봤을 때 이제 팔 개국이라고 얘기를 합니다.
예. 아, 그렇군요.
네.
그래서 저희가 그, 그동안에 저희가 뭐 항공기를 상당히 오래전서부터 이제 만들어 왔습니다.
음.
천구백팔십 년대 초반에는 에프 파이브라는 항공기를 라이센스 생산을 했고,
음.
음.
그 다음에 이제 구십 년대 말에는 지금 현재 KF-16이라는 항공기를 또 라이센스 생산을 해왔고,
그 라이센스 생 예.
라이센스라는 건? 예.
라이센스라고 하는 것은 그 지적 소유권을 저희가 받아서
예.
네.
공장을 우리나라에 만들어 가지고 그 제작자들의 도움을 받아서 저희가 생산하는 것을 라이센스 생산이라고 하고요.
아. 예.
음.
그 다음에 이제 현재 수출이 에프에이 오십 수출이 많이 돼가고 있는 그 항공기의 전신인 티 오십 항공기는, 어, 우리 돈을 투자를 했고 일부는 미국이 투자를 해서 미국의 기술 지원을 받아서 이제 저희가 생산을 했죠.
음. 음.
음.
티 오십. 네.
그리고 티 오십의 그 개량 버전이라고 할 수 있는 요즘 수출이 많이 되는 에프에이 오십은
음.
네.
그걸 바탕으로 우리 한국항공우주산업 카이가 이제 그것을 어, 성능 개량을 한 항공기가
아.
예.
되겠습니다. 그래서 애초에 티 오십은 훈련기였으나 그것을 성능 개량한 항공기는 이제 에프에이 오십은 경공격기라고 해서 최근에 이제 수출이 많이 되는
네.
그러니까 T라는 건 이제 훈련,
훈련기.
트레이닝. 네,
트레이닝,
예.
네. 그다음 F는 파이터,
F는 뭐 파이터인가요? 뭐
그렇죠, 그렇죠.
A는 어택.
어택.
네, 그래서
예.
아.
에프에이 오십 하면은 이제 경공격기라는 의미를 갖고 있습니다.
음. 그렇군요.
음.
그래서 이제 그 이후에는 그러니까 그 전까지는 전부 외국의 힘이 포함이 됐었던 것이고요.
음. 네네네.
지금은 완전히 오롯이 우리의 힘만으로 어, 이 사 점 오 세대 전투기를 개발을
어허.
어.
한 것이고,
오 세대라는 게 에프 삼십오 같은 거죠?
그렇습니다. 오 세대의 항공기를 특징을 지을 수 있는 것은 스텔스 능력입니다.
스텔스죠.
스텔스.
예.
네, 스텔스 능력인데 이제 어느 정도의 능력을 가진 스텔스를 오 세대로 다 한다라는 것은 딱 명시된 건 없지만 통상적으로 우리 항공계에 있는 분들은 아, 에프 삼십오 정도는 돼야 스텔스다.
음. 음.
그래서 에프
음.
음.
삼십오는 레이더에서 한 세 정도로 다 잡히거든요.
새.
네네네.
네네.
예.
날아다니는 새 정도로 잡히고 가장 뛰어나다라고 하는 에프 이십이는 골프공 정도의 수준으로 잡히는데
음. 아.
음.
그거보다는 조금 크게 잡히는 정도의 이제 그렇습니다.
이십이가 랩터 아닙니까, 랩터? 예.
랩터입니다.
음.
네.
그러면 에프 이십일은, 케이에프 이십일은 뭐 어느 정도? 뭐 한 노트북 정도?
아, 그거는 이제 저희가 이 자리에서는 말씀을 드릴 수는 없지만 <laughs> 이 자리에서 말씀드릴 수는 없지만 스텔스를 목적으로 만든 항공기는 아닙니다.
노트북은 아, 죄송. 예, 죄송합니다. 예. 아, 네. 만들어진 게 아니에요.
하지만 이제 나중에 형상을
음.
음.
그렇게 성능 개량을 할 수 있도록
할 수 있죠.
음.
네.
모양도 랩터 형태로 다 만들고, 왜 모양이 제일 중요합니다.
그렇죠, 그렇죠.
음.
모양이 제일 중요하고, 왜 모양을 틀리게 만들면 이건 완전 다른 항공기가 되니까.
그렇죠.
예.
네. 그리고 시간도 많이 걸리니까. 그래서 처음부터 모양을 그런 형태로 만들고 이제 좀 더 어, 개량해 나가면서 무장도 안으로 넣는
아. 음.
음.
그런 형태의 개량을 지금 해나갈
네네네.
이거 개발하기까지 기간이 어느 정도나 걸렸나요?
생각입니다. 지금 저희가 그 이천십육 년 계약 자체는 이천십오 년 십이월 이십팔 일 날 했지만 실제로 이제 작업을 시작한 거는 이천십육 년이라고 보고요.
예. 예.
네.
그러면 어 저희가 블럭 원, 블럭 원은 이제 공대공 능력까지만을 갖추는
음.
예.
그것이 블럭 원인데 그건 이십육 년 유월까지고요.
음.
음.
그 다음에 완전히 블럭 어, 공대지 능력까지 갖추는 거는 이제 이십팔 년 말까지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단계적으로
음.
음.
어, 저희가 개발을 하는데 그걸 뭐 저희는 진화적인 개발이라고 얘기합니다.
지금은 그러면 현재는 에, 이십일 이 친구는 공대공이 안 돼요?
아닙니다. 어, 지금 현재는 모든 것을 되게끔 만들어 놓은 상태에서 이제 시험을 하는 중입니다.
예.
음.
그러니까 확인을 하는 거죠.
아.
그래서 각종 뭐 소프트웨어라든가 장비 이런 거를 다 실어놓고
음.
네네.
공대공에 대한 시험을 하는 겁니다. 그래서 얼마 전에는 어, 그 자- 중장거리 미사일을 한번 어, 어, 자유낙하 시험하는 것도 티비에 보여줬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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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다음에 이제 단거리 미사일은 실제로 쏴도 봤고, 그래서 그거를 이십육 년 어, 중반까지 유월까지 공대공에 대한 모든 성능을 이제 테스트를 해서
네네네. 음.
음.
네.
아, 오케이. 그를 이제 저희는 전투용 사용 가 판정을 받는다라고 얘기를 하는데,
아, 실전 배치할 수 있다.
음.
네, 실전 배치할 수 있다 하는데 그 판정을 받게 되면 이제 공군의 납품이 되게 되는 것이죠.
음.
그 다음에 이제 수출할 수도 있고.
어, 그렇죠. 그래서 어, 저희는 이제 올해 기대를 하는 것이 그 올해 그 에이덱스라고
네.
예.
아덱스라고 이제 서울에서 그 이 년마다 한 번 하는 항공 그 뭐라고 할까요? 에어쇼 같은 그런
예.
음.
전시회가 있습니다.
어디 성, 성남 비행장에서 합니까?
네네.
그렇습니다. 근데 그렇게 되면 이제 저희가 지금 시제기가 있지 않습니까?
예. 예.
그럼 시제기에 대한 어떤 어, 비행 시험도 좀 보여주고 그 다음에 전시도 하고 해서 어, 수출 상담을 좀 많이 받을 수 있지 않을까
예. 예.
어.
어, 그런 생각을 합니다.
그게 이제 통상 이제 실전 배치의 가부 판정이 지금으로부터도 한 삼 년 정도 남았나요? 지금 이십육 년이니까 한 삼 년 남았잖아요.
이십육 년 유월이니까 예, 네네,
근데 이제 수출이라는 건 이제 사, 사전 계약을 해가지고 그거, 그거 된다는 전제하에서 예를 들면, 에, 계약하고 뭐 예를 들면 A국에 뭐 스무 대 뭐 이런 식으로 가니까 그
네네, 네네.
음.
가시적인 수출 그 실적이나 계약 같은 건 사전적으로 나오겠군요.
어, 나올 수 있다고 보고요.
예.
저희가 이제 금 지, 지난 오월에 오월에 어, 이제 좀 얘기를 말씀드리면 항공기는 제작하는 데만 이 년 정도가 걸립니다.
네.
아, 그렇군요.
제작하는 데만 이 년이 걸리기 때문에 어, 저희가 이십육 년에 이제 그 아까 말씀드린 공대공 능력에 대한 검증이 끝난다고 말씀드렸지 않습니까?
예.
예.
음.
그 검증이 끝나면 바로 제작이 들어갈 수 있도록
예.
음.
제작이 되고, 아, 제작이라기보다는 <coughs> 공군에게 납품이 될 수 있도록 저희가 이십삼 년, 이십사 년 내년 초에 어, 한국항공하고 양산 계약을 맺을 계약을 어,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예. 예. 네, 된다고 전자,
그래서
음.
예, 예.
얼마 전에 그 뉴스에 나온 것을 뭐 기억하실는지 모르겠지만 잠정 전투용 사용가 판정을 받았다.
예.
그 의미는 뭐냐면, 아, 이 전투기가 하늘에 나르면서 기동이라든가 기본적인 전투기의 능력은 발휘할 수 있겠구나
음.
음.
라는 잠정 전투용 사용가 판정을 받고 내년에 이제 양산을 들어가게 되는 겁니다.
네. 음.
음.
그렇게 되면 아마 수출도 그런 것들을 보고 어,
네네.
예.
어, 상담이 많이 어, 많아지지 않을까 그런 생각이 듭니다.
기대를 하시고 요거는 저 국산화, 부품 국산화 비율이 어느 정도 됩니까?
요것은 그 부품 국산화 비율을 따질 때는 뭐 부품의 개수로 따지는 것이 아니고 이 항공기를 제작하는데 들어간 투입 비용 대 이제 외국 비용 요걸 따지는데 저희 목표는 육십오 퍼센트인데 이것은 육십, 어, 무난히 달성할 수 있을 거라고 보고요.
예. 예. 음. 네네.
음.
음.
근데 이제 많은 분들은 육십오 퍼센트라고 하면 야, 그 반 조금 넘는 거잖아. 이렇게 말씀들을 많이 하시는데,
그렇죠. 예.
네.
그러나 저희는 이제 엔진이 두 개입니다. 투 엔진이기 때문에 그 엔진 비행기 값 중에서 엔진 값이 제일 비싸거든요.
예. 예.
그렇겠죠.
당연하겠죠.
네,
예.
예.
그 엔진, 투 엔진의 가격이 대략 전체 가격의 십팔에서 이십 퍼센트 정도를 넘나듭니다.
음음.
그렇게 본다라고 하면 대략, 어, 엔진을 뺐을 때 대략
예.
음.
팔십오 퍼센트 정도가 국산화가 된다라고 보시면 되는 거죠.
네네네네.
그래서 향후 이제 양산하면서도 더더욱 국산화를 할 그런 계획으로,
아.
엔진은 그럼 국산이 아니군요.
엔진은 국산은 아니지만
예.
예.
그 엔진에 들어가는 일부 부품들은 국산화를 지금 또 추진하고 있습니다.
음.
그래서 엔진 자체로만 보면 제가 정확히 기억은 안 나지만 한 삼십 퍼센트 정도, 어, 그
어. 예.
음.
정도의 이제 국산화율을 가지고 있습니다.
엔진은 어디 걸 써요?
어, 제너럴 일렉트릭
아, G.
아, 지.
지사의 사일사 엔진을 쓰고 있습니다.
예.
아.
근데 이게, 이게 화제가 됐던 게 이게 KF 이십일 개발에 원래 인도네시아가 굉장히 적극적으로 참여한다고
네네.
뭐 돈, 돈 낸다고 그러잖아요.
했다가 돈을 안 낸다고 그러지 지금.
예.
이제 제가 그 이천십사 년부터 제가 사업단장을 현역일 때, 제가 공군제 조종사 출신으로 이천십사 년에 이제 이 사업을 보내는 승인을 받았는데, 그때 이제 제가 제일 그, 어, 조금, 어, 우려했던 게 이제 인도네시아였거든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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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근데 그 과거를 추적을 해보면 티 오십이라는 것을 개발을 할 때에 미국으로부터 투자를 받았습니다.
음.
음.
그래서 그 투자를 받는 것은 기술 이전과, 어, 수출을 같이 한다.
음.
이런 목적으로 받았거든요.
네.
동일한 프레임워크를 가지고 이제 추진을 한 겁니다. 그래서, 어, 이 사업을 초기에 갈 때에 정책적으로 외부로부터 투-, 외국으로부터 투자를 받아야 된다.
음.
그다음에 선진국으로부터 기술 이전을 받아야 된다라는 것이 그 사업 추진 전략에 못이 박혀져 있었습니다.
네.
음.
그래서 그 당시에 이천 년대 초반에, 어, 저희가 그, 어, 해외 우리 국내, 아, 저, 저 한국 대사관을 중심으로 해서 우리가 이런 전투기를 개발하려고 하는데 투자할 나라 있으면 좀 손들어 봐라
음.
음.
했던 나라가 두 군데가 있었는데 하나는 터키, 하나는 인도네시아입니다.
네.
근데 이제 터키는 협상을 하다가 보니까 어, 주는 돈에 비해서 너무나 많은 거를 요구를 해서 터키는
예.
안 돼, 안 돼.
이제 떨어져 나가고
예.
예.
그 안에 들어온 게 이제 인도네시아입니다.
예.
근데 이제 지금 우리, 어, 어, 김프로께서 물어보시는 거는 얘들은 근데 왜 돈을 안 내냐, 여기에 이제 어, 많은 그 생각을 갖고 계신데,
<laughs> 그러니까요. 투자, 투자, 투자한다 그랬는데. 예.
음.
저희가 봤을 때는 인도네시아의 그 알앤디에 대한 마인드는 저희의 칠십 년대 후반 팔십 년대 예, 이때의 생각입니다.
예.
그래서 제가 계속 협상을 하면서 이제 유도를 해보면 어, 그 사람들의 그 정치권에 있는 분들은 야, 우리가 돈을 내는데 눈에 보이는 건 아무것도 없다.
예.
왜? 한국에서 개발을 하지 않습니까?
예.
음.
그러니까 눈에 보이는데 아무것도 보이는 없고, 그 다음에 심지어 그 돈을 지금 즉시 투자를 하면 더 좋은 항공기를 바로 사올 수 있다. 그, 그런, 어, 마인드였습니다. 그래서 어, 대통령한테 이천십칠 년, 십팔 년에 국가 그 장관급들이 이제 몇몇 분들이 그 대통령한테 보고한 것이, 이거 하지 맙시다.
네.
이거 하지 말고, 어, 따로 해외에서 비행기를 사오는 게 좋겠소. 라고 이제 얘기해서 틀어지게 됐고, 그 이후에는 이제 이 조코위 대통령이 그래도 간다라고 했지만, 그때는 뭐 인도네시아의 그 각종 재해가 많이 터졌습니다.
음.
뭐 화산도 터지고,
화산 폭발하고, 예.
음.
그다음에 뭐 배도 침몰하고, 우리 세월호 이상의 그런 어떤 좀
태풍.
어.
많은 어려움들이 있어서 좀 재정적으로 좀 안
음.
아, 그래요?
좋았고, 코로나가 또 터졌지 않습니까?
음.
그래서 지금 현재는 인도네시아는 지속적으로 참여하겠다 하는 것이고, 어, 아마 제가 여기 오기 전에 이제 한, 어, 우리 방위사업청에, 어, 문의해본 바로는 유월 정도가 되면 그 payment schedule을 제공을 할 수 있겠다라고 이제 인도네시아가 이제 남은 돈에 대한 payment schedule을 어, 제공하겠다라는 얘기도 했다라고 합니다.
아, 인도네시아가. 음.
음.
아니, 그러면 남은 돈이라는 게 뭐 조금 내긴 냈었나 보죠?
어, 지금 한 이천칠백억 정도를 낸 상태죠.
아, 그래요?
인도네시아가?
어, 그러면 지금 이제 현재까지는 사실은 <clears throat> 어, 일조 이천칠백억 정도를 내야 됩니다.
음, 음.
음.
이제 payment schedule에 따라서 보면은 일조 이천칠백억 정도를 내야 되는데, 한, 한 일조 이천칠백억
아. 일조하지 않는 거구나.
아, 내긴 냈군요.
내서 한, 예, 예.
그러면 뭐 들어오겠네. 일단 이, 이, 이천 몇백억 그 안 내면 그 뭐 의미 없어지잖아요.
일조 원 정도.
그러니까 뭐.
사실은 이 사람들이 돈을 안 내면 아무것도 못 갖고 가도록 되어 있습니다.
예. 몰치죠, 몰치 원래.
네네.
그 원래 그럼 우리가 그 돈 다 내면 해줘야 되는 건 뭐예요?
해줘야 되는 것은 이제 그 설계 도면,
음.
네.
그다음에 그러니까 설계, 설 제작 및 설계에 필요한 자료들,
음.
네.
그다음에 지금 현재 오 호기, 시제 오 호기는 그 단좌 비행기인데요. 그것이 이제 이천이십육 년에 모든 시험 평가 끝나면 그걸 인, 인도해 주도록 돼 있고, 그다음에 일부 지금 와 있지만 인도네시아 엔지니어들에 대한 교육.
인도해줘야 돼. 음. 교육.
네, 요 세 가지입니다.
음.
음. 아, 시제기 하나 주고, 어.
내긴 냈군요. 근데 폴란드가 또 뭐 새로 들어온다는 얘기가 있던데.
네네. 그 저도 그 뉴스를 봐서 그 별로 그 타당하지 않은 <laughs> 거라서 제가 이제 한번 물어봤는데, 그 폴란드의 피지지라는 그 방산업체가 이제 사월에 한국항공을 방문을 해서
예. 음.
네.
우리가 그 개발에 참여하고 싶다,
음.
음.
이런 얘기를 한 것 같습니다. 그런데 어, 지금 KF-21 개발 사업은 이건 국가 사업입니다. 정부 사업이기
음.
정부 대 정부가 해야 되죠.
때문에. 그렇습니다.
예.
정부 대 정부 사업이기 때문에 실질적으로 우리 정부 쪽에는 폴란드 정부가 어떠한 얘기도 한 바가 지금 현재 없는 상태이기 때문에.
예. 음. 그 회사는 그냥 민간 회사인가 보죠.
그렇습니다.
카이에 갔던 회사는.
네네.
아.
아, 그래서 그것이 만약에 이제 실질적으로 어, 정, 폴란드 정부의 의사가 온다면 어, 어떤 검토가 있겠지만 사실은 조금 늦은 감은 있습니다.
음.
늦은 감은 있고, 하지만 이제 수출의 가능성과 수출을 하면서 기술 이전을 해주는,
음.
음.
저희가 그 폴란드의 케이 나인이나 케이 투 전차를 수출하면서 거기에 기술 이전과 생산 시설을 또 만들어서 같이 거기서 하도록 하게 되지 않습니까?
기술 이전. 음. 음.
그런 측면에서 본다면 뭐, 어, 저희 입장에서는 상당히 좋은, 어, 그러한 그
음.
음.
제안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네네. 요 전투기가 어느 정도 어 뭐 비행이라든지 이런 거 성공하고 잘 입증이 좀 된다면 이 전투기가 다른 나라에 많이 팔릴 가능성은 좀 높은 그런 상황입니까? 뭐 가격이라든지 이런 거는?
어, 저희가 이 사업을 처음에 계획했을 때 야, 수출이 많이 돼야 될 거 아니냐라는 질문이 많이 나왔습니다.
네.
음.
지금 우리 정프로님께서 말씀하신 것처럼 그때 이제 제, 저희가 그 말씀을 드린 것은 저희는 니치 시장이 저희의 에, 목표다. 즉 틈새 시장이 목표거든요.
예.
예를 든다면 에프 삼십오 아무 나라나 사지 못합니다.
음. 네네네.
그 에프 삼십 미국과 아주 그 동맹국가 내지는 그 정치적으로 상당히 그 타이트하게 엮여져 있는 국가들만 살 수 있습니다.
음.
근데 그렇지 못한 국가들이 사고 싶어 하지요.
음.
하지만 우리 그 케이에프 이십일은 에프 삼십오급은 아니지만 그거보다는 못하지만 그래도 첨단이기 때문에 그런 데를 저희는 공략을 할 수가 있습니다.
음.
그 의미는 뭐냐면 에프에이 오십이 그런 나라들한테 다 수출이 됐습니다.
음.
인도네시아, 말레이시아, 태국, 폴란드
음.
음.
그런 나라들이 우리의 그 주요 고객이 될 거라고 보고요.
음.
두 번째 또 중요한 점은 어, 그동안에는 냉전이 없어져 가지고 항공기
음.
수요가 별로 없었죠.
수요도 없었고 새로운 항공기 생산도 없었습니다.
예. 예.
음.
그래서 어, 냉전 시대 때 만들어졌던 에프 십육이라는 항공기가 한 사천육백 대 정도가 해외에 팔렸는데
음.
네.
그것들이 지금 시점에서는 도태되거나 성능 개량해야 될 시점이 왔다.
음.
아, 그렇군요.
그 우리나라도 지금 에프 십육을 성능 개량하고 있는 사업을 하고 있습니다만
네네네.
음.
어, 그것이 저희가 또 누, 어, 눈여겨봐야 될 점이고요. 세 번째는 이거는 조금 <laughs> 남의 불행을 우리가 얘기하기는 좀 곤란한데 냉전 시제로 회귀하는 그러한 지금 분위기거든요.
음.
러시아 우크라이나 전쟁을
네,
그렇죠, 그렇죠.
비롯해서.
러우 전쟁
예.
예.
때문에. 그래서 어, 상당히 많은 그러한 어, 방산 소요가 있을 것이다. 그런 측면에서 본다면 딱 그 맞아떨어지는 시기다 라고
음.
음.
저희는 볼 수가 있고요.
네.
그다음에 이제 가성비도 상당히 좋다. 아, 그게 저희 특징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음. 네.
아, 그래서 제가 록히드 마틴을 예전부터 좀 주목하고 있었거든요.
네.
거의 뭐, 뭐 거의 독점, 독점적인 지위잖아요, 록히드 마틴이.
그렇습니다.
근데 록히드, 록히드 마틴 주가 십 년 차트를 보니까 거의 네 배에서 다섯 배 정도 올랐어요.
최근에 십 년 동안.
아니, 십 년 동안.
그게 이제 전부 에프 삼십오의 효과가
네.
그렇죠.
큽니다.
아.
예.
네.
그 인제 근데 한 그 전투기 한 대만 있다고 되는 게 아니라 인제 걔랑 시스테믹하게 잘 이어지는 무기들이 인제
무기 체계.
그렇습니다.
있어야 되잖아요.
예, 예, 예.
근데 그거는 어떻게 뭐 맞추는 건 문제가 없, 없습니까?
일단은 저희가 그 이 항공기를 왔, 어, 개발을 하면서 미국 무장을 많이 사용을 하려고 했습니다.
음.
음.
그 첫 번째 이유는 미국 무장을 저희가 많이 가지고 있습니다.
음.
이미 확보된 것들이 있기 때문에 그거를 같이 공유해서 쓸 수 있게 하기 위해서 미국 무장을
음. 네네네네.
아.
이제 어, 그 사용을 많이 하려고 했는데 미국이 어, 공대공 무장에 대해서는 저희한테 판매를 안 해줬습니다.
음.
그 이유는 어, 이 개발하는 데 있어서 그 무장을 준다라고 하면 그 무장에 대한 어떤 기술 자료를 저희한테 많이 줘야 됩니다.
음. 그렇겠죠.
그러면은 이제 미국 입장에서는 아, 얘네들이 그 기술 자료를 가지고 다른 거를 만들 수 있지 않겠나라는, 네.
국산화. 예.
그래서 상당히 이제 미국도 경계하는 위치에 있습니다.
음.
음.
저희 나라가.
네.
그래서 공대공 무장은 저희가 유럽 무장을 선택을 했습니다.
음.
그래서 어, 세계적으로 가장 우수하다는 미티어, 그건 이제 중장거리 공대공 미사일이고요. 그다음에 독일의 아이알에스티, 뭐 에이아이엠 이천이라고 하는 미사일을 했고요.
네.
그다음에 이제 그다 어, 공대지 무장은 그렇게 그 기술 자료가 어, 중요, 어, 중요한 기술 자료가 많지가 않기 때문에 그거는 대부분 미국에서 이제 릴리즈를 해줬고, 그래서 저희가 한편으로는 우리 국방과학연구소에서 어, 그러한 무장들을 지금 개발 중에 있습니다.
아. 네.
그래서 어, 단거리 공대공 무장, 그 다음에 어, 중거리 공대지 순항 미사일,
음. 음흠.
음.
그 다음에 어, 대함, 초음속 대함 미사일, 이런 것들을 지금 개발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나중에 저희가 이십육 년 이후에 수출이 된다라고 하면 저희 무장을 같이 끼워서, 예를 든다면 미국과 조금 어, 정치적으로 안 좋은 나라는 무장을 안 팔게 되면 저희 무장을 껴서 팔 수 있는,
음. 음음.
음.
에프에이 오십 같은 경우는 선택의 여지가 없었습니다.
네.
어, 미국 무장을 넣어야 되기 때문에 미국이 안 준다 그러면
그러겠죠.
음.
무장의 선택의 폭이 줄어드는데,
음.
음.
이제 어, 우리가 그런 무장까지도 개발을 하게 된다라고 하면 이제 선택의 폭은 상당히 커지고, 심지어는 뭐 다른 나라 무장도 선택을 해서 우리가 장착할 수 있는 기술적인 능력을 갖게 되니까
음. 아, 그렇게 하면 그걸 일종의 소모품처럼 이제 우리가 계속 팔 수 있다 이런 건가요?
어, 뭐 소모품이라기보다는 어, 것보다는
네.
음.
이런 겁니다. 저희가 자동차를 하나를 사면 이 자동차가 폐기될 때까지 뭐 삼성차를 샀으면 삼성 정품을 계속 써야 되지 않겠습니까?
음. 음.
음.
부품을. 마찬가지로 비행기는 한 번 사면은 삼십 년 동안을 씁니다.
음.
음.
통상 삼십 년 동안 쓰기 때문에 삼십 년 동안에 쓰는 각종 운영에 필요한 어떤 부품이라든가 이런 것들은 우리나라랑 같이 결속될 수밖에 없다.
음. 아, 그렇군요.
음.
그런 의미는 어, 국제적인 어떤 협력 관계 이런 것들도 계속 유지가 되는
네네네.
음.
겁니다.
음.
우리 저 그 단장님께서 보시기에 지금 시간이 뭐 한 삼, 사 분 정도밖에 안 남아서요.
네.
우리의 지금 방산, 특별히 이제 그 집중하셨던 공군 쪽에 방산의 기술 수준과 그 경제적인 스케일로서의 방산 에, 산업에 대해서 어떻게 평가, 현장에서 느끼신 바를 한번 말.
네. 네네. 저는 일단은 제가 이제 실질적으로 케이에프 이십일을 사업 관리를 해보면서 우리 그 엔지니어들의 그 능력이 상당히 높아졌다.
네. 음.
음.
어, 상당히 높아졌다라고 생각을 하고요. 앞으로 그, 어, 이 항공 분야 쪽에 그 방산에 그 나아갈 길은 대단히 밝다라고 생각을 하고, 수출도 지금 아까 말씀드린 그러한 기회들, 그, 그 에프 십육이라든가 그 과거 오래된 비행기들의 그 교체, 대체 소요, 그 다음에 그, 그 신냉전 시대에 접어들 때의 이런 어떤 소요, 이런 것들에 충분히 저희가 대응할 수 있고, 그 다음에 과거에는 하나를 개발하면 중단했다가 또 이거 해주세요, 해주세요 해서 예산 따가지고 다시 사업을 갔거든요.
음. 예. 음. 대체 수요. 음. 음.
음.
아.
그렇게 되면 엔지니어들이 다 떠나버리지 않습니까?
그러겠네요. 예.
네, 그래서 이것을 계속 만약에 지금 KF-21 같으면은 지속적인 성능 개량을 해서 뭐 지금 항모, 한국형 항모도 나오니까 그럼
음.
네.
함재기 개발도 할 것이고 전자전기 개발도 할 것이고 해서 지속적인 성능 개량을 통해서
음.
음.
엔지니어들을 붙잡아 놓고 좀 더 많은 다양한 기술을 어, 발전을 시키면 충분히 저희가 그 오 세대, 육 세대급으로
음. 음.
어.
어, 이렇게 발돋움할 수 있는 top tier one으로
그러니까.
네.
갈 수 있다.
어, 진입할 수 있는 어, 그런 능력은 주, 충분하다.
음.
어, 그렇게 봅니다.
아.
뭐 이게 비즈니스 관점에서 계속 여쭤봤습니다만 사실 우리가 자주국방이라는 측면에서 사실 그죠?
네.
공군력 압도해야죠. 그죠?
아, 공군이 사실 핵심 전력 아니겠습니까?
음. 아, 육군 지금
<laughs>
아, 차세대 전쟁엔 공군이 핵심 전력이에요. 이건 뭐 부인할 수가 없습니다.
그러니까 우리 같은 보병이 가서 깃발 꽂아야 되죠.
아, 근데 마무리, 마무리. 예.
근데 이게 전투기뿐만이 아니고 이제는 드론,
네.
예.
그다음에 전투력을 갖고 있는 무인기까지 되기 때문에
음.
네.
그런 것들도 다 이게 어, 이 항공
아, 그럼요.
예.
기술력이라고 봐야 됩니다.
알겠습니다.
알겠습니다. 가슴이 웅장해집니다.
예. 아, 정말. 예.
공군입니다.
이런 순서 참 좋았던 것 같습니다.
네, 함께해 주신.
예. 말씀도 아주 차분히 잘해주셨어요.
<laughs> 네.
네, 감사합니다. <laughs>
자, 한국형 전투기 사업 단장이셨죠. 정광선 전 단장님과 함께했습니다. 오늘 대단히 고맙습니다.
예, 예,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우리 아이 경제 공부 어떻게 해야 할까요? 용돈은 어떻게 써야 할까? 갖고 싶은 걸 사려면 어떻게 해야 할까? 이처럼 우리 아이들은 커가면서 수많은 고민과 선택의 순간에 놓입니다. 이때 경제교육은 아이의 올바른 가치관을 만들고 스스로 돈을 통제하게 도움으로써 앞으로 인생에 놓인 선택지에서 현명한 판단을 하는 힘을 키워줍니다. 돈을 밝히는 아이가 아니라 돈에 밝은 아이로 키우세요. 아이의 평생을 좌우할 첫 경제교육, 지금부터 시작하세요.